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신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28장 찬양하겠습니다. 328장. 너 주의 사람아 헛된 일 버리고 마음과 뜻과 힘 다해 왕의 왕 섬기라. 너 주의 사람아 그날을 기다려 죄악의 왕을 이기고 새 아침 맞으라. 너 주의 교회는 부른다. 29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임하리라. 장차 올 이 모든 피하고 인자상 기도하며 하시니라. 낮에는 성전 밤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또 저희들에게 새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 따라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어제보다 오늘 더 사랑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21장 29절부터 38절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의 징조가 어떠한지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29절에 보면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안다. 그렇죠. 요즘 얼마나 벚꽃이 화려하게 피어 있습니까? 그리고 땅에서 정말 죽은 땅이었죠. 아무것도 없는 땅이었죠. 근데 그 땅에서 막 순이 올라오고요, 꽃대가 올라오고요, 그런 변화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봄이라는 변화죠. 그리고 나뭇가지에 이렇게 새순이 돋고 잎사귀가 나온다. 그러면 이제 계절이 바뀌고 있구나. 이런 걸 우리도 보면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무화과나무에 잎사귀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여름이 가까웠구나. 우리가 자연현상을 보더라도 그 계절의 변화를 짐작할 수가 있고 대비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31절에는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 예수님께서는 난리와 난리 소문이 있겠고 전쟁에 그리고 기근, 그 모든 어려움들이 뭐 하늘엔 징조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설명을 하셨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을 본다면 자연스럽게 아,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구나, 이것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이 세대, 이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이 생존해 있었던 세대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세대는 정말 그 멸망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는 인간 세상 전체를 또 이 세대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다 말씀하셨지만 그 마지막 때가 제자들이 다 죽을 때까지도 오지 않았죠. 멸망이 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2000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아무것도 지금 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예언은 성취가 되었죠. 그러나 이 온 지구의 멸망에 대한 이걸 반대로 바꾸면 지구는 멸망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류의 멸망이죠. 인류의 멸망이 오기까지는 지금 아무 일도 지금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류는 언제 멸망하는가? 언제 다 사라지는가? 지구만 남고. 지구는 뭐 빙하기도 거쳐가지고 온 지구가 꽁꽁 얼음이 됐던 적도 있고요. 화산이 터지고 막 대기가 뜨거워가지고 생명체가 호흡하기 힘든 그런 뜨거운 시기도 있었고요. 지금 이제 산업화 혁명을 거치면서 대기 온도가 지금 그 이전의 온도보다 1.5도 이상 올라갔잖아요. 이제 이게 지구가 이제 가열화가 됩니다.
엄청난 이제 온도로 가속화가 되어 갈 거예요. 그러면 이제 비닐하우스가 필요 없게 될지 몰라요. 비닐하우스 없이 작물들을 재배할 수 있을 정도로 더워질 거예요. 그래서 겨울도 사라지게 될지 모르죠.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가 열대화가 진행이 되고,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두리안 과일을 실컷 먹을 수 있는 태국처럼 되겠네요. 그거 한 가지는 좋은 것 같은데, 태국에 가야만 먹을 수 있는 두리안을 여기저기서, 대구에서는 바나나 나무를 심을 거고, 이쪽에는 두리안 나무가 심겨질 거고, 저쪽에는 망고 나무가 심겨질 거고, 그런 일들이 있겠죠. 우리가 바스락 거리는 소리만 듣고도 내 님이 오시나 보다, 사랑하는 님이 오시나 보다 기대하고 있는 마음이 있으면 조그만한 소리에도, 조그만한 흔적에도 님이 왔다 가셨나 보다, 오셨습니까? 방문을 활짝 열고 나가서 버선발로 뛰어나가서, 요즘은 버선은 신지 않으시지만 오셨습니까? 하고 나가는 거죠. 뭡니까? 마음속에 누군가를 향한 그리움, 누군가를 향한 기대, 만남을 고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늘에 무슨 현상만 보여도 우리 주님이 오시려나 보다. 세상의 난리 소문을 듣는 가운데서도 아, 우리 주님이 이제 오시려나 보다. 삶을 정리해야 되겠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고 주님 만나는 것을 기대하고 산다면 우리는 매일매일이 아마 굉장히 밀도 있는 삶이 될 거예요. 허투루 사는 인생이 아니라, 왜냐하면 오늘 내가 살아가는 이 모든 것이 이제 주님 앞에 가서 결산을 받아야 되고, 그 결산 받을 날이 이제 멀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 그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우리는 주님 만나면 어떻게 할까? 주님이 나를 뭐라고 하실까? 내가 너에게 맡겨준 달란트는 다 어쩌고 땅에다 묻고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느냐? 이렇게 책망하시지는 않을까? 그러면 내가 오늘 살아갈 때 무엇을 하면 좋을까?
무엇을 대비하면 좋을까라는 마음가짐으로 늘 열심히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33절에 보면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신 거죠. 지금 비록 2000년이나 지체되고 있지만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4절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미국 서부 텍사스나, 텍사스는 서부가 아니군요. 텍사스, 중부 텍사스나 이렇게 지금 우리나라하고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게 이렇게 작물 재배를 하지 않습니까? 거기 골칫덩어리들이 멧돼지거든요. 멧돼지가 막 30마리, 40마리 이렇게 떼로 몰려다니면서 옥수수밭을 막 먹습니다. 해칩니다. 방해가 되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포획틀을 어마어마하게 크게 만들더라고요. 엄청나게 커요. 그 포획틀을 엄청나게 크게 만들어 놓고 그 안에다가 옥수수 사료를 잔뜩 뿌려 놓습니다. 그러면 멧돼지들이 밤에 와가지고 그 옥수수를 먹겠다고 우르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밤에 이렇게 저기 뭐야 그 CCTV로 다 보고 있어요. 그래서 움직임이 감지되면 딱 신호가 울리거든요. 그러면 그때 충분히 들어가서 안심하고 있을 때 버튼을 딱 누르면 철컹 하고 위에 올라가 있던 문이 완전히 닫히고요. 사방의 그 틀 안에 멧돼지가 막 30마리, 40마리가 한꺼번에 잡히는 거예요. 한꺼번에. 그러면 이제 와가지고 나중에 총으로 다 빵빵빵빵빵 한꺼번에 다 죽여버리더라고요. 멧돼지는 야, 이건 웬 떡이냐, 아 역시 옥수수 이게 맛있구나 하고 먹고 있는데 순식간에 덫이 쫙 내려와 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동물의 생활이 마감이 됩니다. 그것처럼 덫과 같이 마지막 때가 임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생활을, 이 세상에서의 생활을 전부라고 생각하면서 여기에 온 마음을 쏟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긴장의 끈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사슴이 물을 먹을 때요, 그냥 이렇게 물 웅덩이 가가지고 그냥 먹는 것 같죠. 그러나 그 사슴은요, 한시도 긴장의 끈을 놓치지 않고 물을 먹습니다. 옆을 봤다가 뒤를 봤다가 앞을 봤다가, 그리고 물속을 가만히 응시했다가 조심 조심 또 조심, 한 모금 한 모금. 왜냐하면 그 물 웅덩이 속에도 악어가 있으니까. 확!
확! 물속에서 그냥 확 나와가지고, 와, 사슴이 얼마나 빠릅니까? 사슴이요, 순간 반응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르거든요. 근데 그 사슴이 피하는 것을 다리를 확 물어버리더라고요. 와, 조용히 물속에서 보이지 않게 잠복해 있습니다. 때를 노리는 거죠. 때를 노리고 확 물어버립니다. 그처럼 우리도 긴장의 끈을 놓치지 않고 세상이 주는 즐거움, 또 때로는 세상이 주는 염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그런 순간에도 주님이 이 땅에 오신다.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36절에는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우리가 어떻게 깨어 있을 수 있는가? 기도를 통해서 가능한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고 즐거움을 추구하는 우리의 마음도 내려놓고 또한 염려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나의 모든 불신앙적 요소도 내려놓고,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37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 쉼과 일의 조화, 예, 일하면서 또 쉬면서, 쉬는 것도 영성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휴가 때 휴가를 가고 쉴 때는 또 쉬면서 일과 쉼의 조화를 이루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더 이렇게 평안 속에서 살 수 있겠죠. 38절에 보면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예수님은 이제 당신의 운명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고 계셨고 이 세상에서의 사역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으로 낮 시간 동안에 성전에서 가르치셨고, 사람들은 또 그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나 좋아서 매일 아침이면 성전에 와서 그 말씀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지막 이 마지막 종말의 때를 살고 있는 우리가 언제 종말이 와도 이상하지 않는 지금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살고 있을 때 우리가 세상에 대한 욕심도 비우고 또 세상에 대한 염려도 비우고 오직 주님을 소망하고 또 이 시기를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며 보내는 지혜로운 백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 세상이 전부인 양 살지 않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여 주님의 재림을 잊어버리는 어리석은 삶이 되지 않도록 또 보호하여 주셔서 생활의 염려, 생활의 즐거움이 아닌 방탕함과 술 취함에 빠지는 인생이 아닌 지혜로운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장차 주님이 오실 것을 대비하면서 늘 기도하며 깨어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를 제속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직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지혜롭게 깨어 기도하며 살기를 다짐하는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과 자녀들의 앞날 위에, 우리 함열제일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과 전쟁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와 중동과 또한 북한 땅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